그래서 오늘 요거 한카 잡고 그 다음에 전기 포켓몬 저거 관장 깨고 잡고. 어, 나왔다 나왔다 한카. 호호우! 나왔다 나왔다. 딥상어동. 얘야, 역린 있니? 뒤에 제일 약한 걸로. 마펀치. 안돼! <laughs> 미친아, 급소에 왜 맞춰! 너는 이제 칭찬할 그것도 없다. 급소에 맞출 때가 있고 안 맞출 때가 있지. 아, 나 답답하네 진짜. 나왔다 나왔다. 무지성 퀵볼로 들어와라. 나 너 때리고 싶지가 않아. 간다! 퀵! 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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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퀵. 그렇지! 야, 너는 진짜 아주 좋은 애다. 능력치를 좀 보겠습니다. 와, 쓰레기! 박스. 퀵볼에 들어오면 더 감사하고 내가 볼 수 있으니까요. 어우, 그렇지. 착해라. 드래곤 크루, 베어가르기, 회오리, 구멍파기. 아, 이런 쓰레기만. 아, 아, 자. 제발 킹진 좀 써. 둘 다 들어있는 애를 잡으랬는데. 공략글에서는. 절대 없는 거 아니면 확률이 낮은 거? 완전 쓰레기인데. 스토리 중입니다. 스토리 중이고 전기 관장 잡기 위해서 땅 포켓몬 잡으려고 딥상어동 잡으러 온 건데 뭐라고 돼 있냐면 어... 지하동굴에서 잡는 게 더 낫다. 지하동굴에서 꼭 역린을 습득한, 아, 역린. 아, 킹진은 없네. 역린, 역린만 들어있으면 된대요. 역린. 역린이 들어있는 딥상어동을 잡으래요. 역린은 들어있나봐. 역린, 킹진 둘 다 들어있는 애는 없는 것 같고. 그딴 거 없어. 아, 근데 아이언헤드가 있는데. 얘는 아이언헤드가 있는 애였네요.
없어. 그딴 거 없어. 메탈 크로우는 있네요. 아이언 헤드. <laughs> 회오리 베어가르기 드래곤 크루 구멍파기. 아, 역린 있는 애 있냐고! 역린 있는 애 있어? 아이언 헤드 베어가르기 두... 아, 역린 있는 애 있냐고. <laughs> 아, 역린 있는 애 있냐고. 머드숏이 있어요. 구멍파기, 드래곤 크루, 베어가르기. 머드숏. 그러니까 역린이 있을 수도 있어. 당연히 희귀한 거라고 하지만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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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희망을 잃지 말자. 간다. 당신이 저의 운명의 한카리아스인가요? 무지성 퀵볼! 촥! 아, 아깝습니다. 내가 퀵볼, 퀵볼을 던지고 나서는, 어? 역린 있다! 나이스! 얘 잡아야 돼! 얘 잡아야 돼! 안 잡으면 안 돼! 얘 무조건 잡아야 돼! 얘 무조건 잡아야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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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살살 때려, 살살 때려. 당신이 저의 운명의 한카리아스였군요! 아우, 진짜 아프다. 괜찮아. 얘로 피만 깎으면 돼요. 얘, 얘 역할은 피만 깎는 거야. 얘 잡는 동안은 다른 애 꺼내서 잡으면 돼요. 어, 얘는 피 깎는 용도였어요. 오케이, 좋아요. 마나피아 미안하다. 험한 꼴을 많이 보는구나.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. 자, 조용히. 자, 침착해. 다음 포켓몬을 써야 돼. 자. 아! 아! 아, 제발! 아, 그러지 마! 야, 야, 나 때려! 날 때려줘! 제발! 아, 가지 마! 가지 마! <laughs> 가지 마! 제발 가지 마! 힐해줄게! 제발 가지 마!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제발! 제발 가지 마! 제발 가지 마! 제발 가지 마! 가지 마! 가지 마! 어. 제발! 제발! 혼란 빠졌어. 혼란 빠졌어. 아, 제발. 한 번만요! 진짜 제가 진짜 잘 살게요. 진짜, 진짜. 제가 진짜 못된 짓 안 하고 잘 살게요. 제발 한 번만 들어와 주세요. 역린 제발요. 한 번만, 한 번만 더 들어가 나가지 마! 제발 안 돼! 그만해! 이 포션 먹어! 어, 그렇지. 나 죽여. 나 죽여. 나 죽여. 역린 쓰지 마! 야, 역린 쓰지 마라. 너도 이제 죽는다. 역린 쓰지 마라. 어? 역린 쓰지 마. 너 죽는다. 역린 쓰면 안 돼. 오케이! <laughs> 눈물.
무사태평. 아, 방어가 높네요. 괜찮아. 역린이 있으면 됐어. 아, 역린 있으면 됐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요. 아씨, 죽을 뻔했어. 우리 한카. 우리 한카 됐죠, 이제. 자, 이제 나갈게요.